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부동산 소유권 등기 이전 특별법이 팔월부터 시행되는데요. 부동산 전문가가 된 우리 멍미대원 나와라 뿅!
안녕하세요. 방금 하버드 부동산 특별조치법을 전공하고 돌아온 멍미대원입니다. 어, 십오 년 만에 다시 시행되는 특조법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 되게 많을 텐데요. 오늘 어떻게 신청하면 좋은지, 그리고 예전 이천육 년에 시행됐던 특조법과는 어떻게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특별법의 적용 대상, 부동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까요?
어, 일단 적용 대상은 토지 대장, 뭐 임야 대장, 건축물 대장이 있는 토지, 뭐 건축물에 대해서 다 신청이 가능하고요.
음.
이제 대장이 없는 경우에는 신청할 수 없다는 점 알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떤 범위의 토지나 건물부터 이렇게 시행되는지도 설명해 주세요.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삼십일 이전에 매매, 양도, 증여, 교환, 상속 등이 됐던 토지가 대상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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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히 좀 복잡한 부분이 될 수도 있는데 신청부터 어떻게 완료가 되는지 한번 절차에 대해서 또 설명해 주실래요? 네.
먼저 본인이 가지고 있는 토지나 건축물의 소재지를 확인하셔가지고 부동산 소재지에 읍면사무소를 방문하시거나 전화를 하셔서 이 지역의 보증인이 누구냐고 물어보시면 우리 군에서 위촉한 보증인을 알려줍니다. 만약에 제가 보성군 미력면 도계리에 있는 토지에 대해서 신청을 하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미력면사무소에 전화를 하시거나 방문을 하셔서 도계리에 보증인으로 위촉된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일반 보증인 다섯 명에 법무사 두 명을 알려줍니다. 일반 보증인 다섯 명 중 네 명의 사용 인감을 받고 또 법무사 두 명 중 한 명의 사용 인감을 받아서 총 다섯 명이 날인한 보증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어, 보증서를 다 작성하신 후에는 작성한 보증서를 가지고 보성군청 민원봉사과에 오셔가지고 확인서 발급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신청인이 해야 되는 일은 다 끝이 납니다.
아, 좀 복잡할 듯 했는데 아, 세 가지만 하면 되는 거네요.
네, 그렇게 하면 이제 군에서 어, 이 토지와 연관된 이해관계자들을 찾고 그분들한테 이분이 이렇게 토지 소유에 대한 권리를 신청하셨는데 맞냐 아니냐 같은 것들을 확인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아 나는 동의할 수 없다 이랬을 때는 신청하신 분한테 기각 통지서가 가고, 만약에 이 신청이 없는 경우에는 정해진 절차에 따라서 어 당신이 이 토지 소유를 하셔야 될 분이 맞고 등기하실 수 있습니다라는 확인서 통보가 갑니다.
네. 음. 음.
그럼 그 확인서 통보를 받으셔서 등기소에 가셔가지고 등기를 하시면 이제 특조법을 다 활용하신 게 되겠죠?
음. 아마 많은 분들이 그래도 십오 년에 한 번 이제 시행되다 보니까 잘 모르실 텐데 그 전과 비교했을 때 올해부터 이제 달라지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한번 설명 좀 부탁할게요.
네, 그 전에는 보증 수수료라는 게 없었는데요. 보증서에 법무사분께서 사인을 하셔야 된다고 했잖아요.
음.
그분한테 토지의 크기나 뭐 이런 것에 따라서 비례해가지고 보증 수수료를 지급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과징금과 과태료가 부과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음.
그 과징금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구십오 년도부터 부동산 실권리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이 시행됐어요. 자기가 토지를 샀을 때, 매매했을 경우에 등기를 일부러 하지 않았다는 뜻이 되죠.
네. 음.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에 매매한 토지에 대해서 이번에 등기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음.
그리고 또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이 천구백구십 년도에 제정이 됐었는데 그때도 이제 등기를 해야 되는 법이 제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등기하시지 않은 것에 대한 과태료가 또 부과될 수 있으니까 앞으로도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 같은 법률을 잘 지키셔가지고 과징금이나 과태료 없이 본인의 재산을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음. 아. 음. 멍미 박사님, 그럼 이번 시작되는 특별법의 시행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인가요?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부터 벌써 시작이 됐고요.
예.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까지 이 년 동안 특조법이 이제 진행이 되니까 기간 놓치지 마시고 권리를 찾아야 하시는 분들은 꼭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오늘 멍미 박사님께서 이렇게 친절하고 간략하게 부동산 특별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 믿고 저희 비에스특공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